자, 인벤티지랩 볼게요. 이제 슬슬 막 반등을 준비를 하고 이렇게 낙폭의 경사를 줄이고 있죠. 이거 좀 완만하게 만들고 이렇게 매물대를 형성을 하려고 하는 중인데 좀 시장이 좀처럼 도와주지를 못하네요. 오늘 이렇게 보면은 시장과 동시에 이렇게 갭락으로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단을 뚫을수록 매수 압력이 강하다라는 걸 보여줬어요. 매수 심리, 그러니까 저가 매수 심리가 살아있는 거죠. 언제든지 반등을 해줄 수 있다. 근데 문제는 오늘 시장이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았다. 코스피 막 2300 간다고 하고 뚫렸죠, 실제로. 코스닥도 3% 넘게 빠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뭘 부추겼냐? 시장 전반적으로 종목 가릴 거 없이 공포심리, 이 본전심리. 본전심리가 뭐냐? 조금 오르면 파는 거예요. 차익 실현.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개인 매물이 쭉 빠져나오르륵 내려간 것으로 보여요. 그래도 그게 굉장히 급진적으로 빠진 게 아니고 완만하게 빠졌어요. 완만하게. 이 14,000원대에서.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대외적인 문제를 감안해 보면은 이 마이너스 2%대로 마감을 했다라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바이오 쪽이 시장을 안 타는 섹터이기도 하지만은 이 공포심리, 본전심리는 전반적으로 퍼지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역대급 하락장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다고 해서 아, 씨, 나도 팔아야겠다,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이런 때에는 이렇게 역대급으로 하락장, 공포심리가 만연해 있을 때 기회가 항상 있어요. 항상 그래왔습니다. 일단 이 인벤티지랩도 종목의 재료, 테마 가진 거 이렇게 내재 가치도 요 부분에 있죠. 그런데 지금 어때요? 대외 악재 때문에 이만큼이나 빠지지 않아요. 이럴 때 투매 동참을 하는 게 아니라 공격적으로 추가 대응을 해줘야 돼요. 더 빠질 것도 없어요. 지금 가진 재료를 판단을 해보자면은 비만 치료제죠. 근데 경쟁력이 있습니다. 위고비, 일론 머스크가 먹어서 한 마이너스 13kg가 빠졌다고 광고를 한 얘가 일주일에 한 번 투약이에요. 근데 인벤티지랩의 제품은 한 달에 한 번이고 효과는 더 좋아요. 일단 자사 제품만으로도 경쟁력이 있는데 일단 이 비만 치료제 시장도 규모가 점점점 커지는 중입니다. 최근에 2배 정도 넘게 오르긴 했는데 이 30년까지 한 10배 오른다라는 추정치가 모건스탠리에 의해 발표가 됐었어요. 국내 시장은 심지어 초기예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는 SNS, 이게 커질수록 이것 때문에 피트니스 시장이 엄청 커졌죠. 남들과의 비교를 하게 되니까. 그래서 우울증 이런 부가적인 부작용들도 생기긴 하는데, 특히 인벤티지랩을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미래 가치 중, 미래 먹거리 중 하나로 만들게 되는 원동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비만 치료제 수요 뚜렷하게 계속 올라가고요. 다른 약들과 다르게 비만 치료제는 수요가 진짜 엄청납니다. 나중에 탈모약이 나오면 이렇게 될까 싶을 정도로 그 정도 수준으로 수요가 진짜 말도 안 돼요. 그러면은 그런 걸 따졌을 때 지금 시총이 굉장히 작다라는 거예요. 1000억대. 기술적으로만 따졌을 때 이 2만원 부근까지는 기술적으로만 해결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다 뚫고 올라가서 신고가 갱신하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어찌되었건 요 구간, 진짜 14,000원 구간, 완전 저점 부근에서 매물 소화를 거친 뒤에 시장 눈치 보면서 추세적 반전을 이끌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다른 쪽으로, 다른 종목들로 최대한 수익을 내줘야 되겠죠. 어찌되었건 지금 개별 이슈가 뚜렷한 종목들은 장 초반에 시세 분출 강하게 하거든요. 제가 그런 종목들 다 추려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집중하셔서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8월 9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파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무지막지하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 이유를 나열을 해보자면은 먼저 대외적인 이슈, 일단 이 마이크로소프트 얘네들의 실적 호조가 있었어요. 그런데 테슬라 그리고 AI 쪽 이런 데가 너무 안 좋고, 특히 이 알파벳이 마이너스 10% 정도가 빠지면서 이 아무래도 미증시라는 게 글로벌적인 대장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향성 훼손에 따른 이런 불안감이 국내 증시로 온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반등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또 하방 압력으로서 작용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이제 한 가지 추가할 게 지정학적 리스크인데요. 바로 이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바로 이 지상군 투입 여부가 일전에 상당히 핫했다가 또 하마스가 50명 정도를 석방한다고 해서 지상군 투입을 이스라엘에 재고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 조금 다시 지상군 투입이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 쉽게 말해서 확전 우려가 생성되고 있는, 그리고 이제 내부적인 요인, 이걸 살펴보자고 하면은 최근 어제 그리고 엊그제를 보면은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았어요, 실적들이. 근데 오늘 발표된 SK 하이닉스, 그러니까 얘네들을 포함한 실적 발표 주력 업종들 오늘치 한정입니다. 이게 실적이 미스, 그러니까 실적 예상치 하회죠. 그나마 믿을 게 실적이었는데 이런 게 하회가 떠버리니까 좀 과하게 하방 압력이 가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다 합쳐보면은 매크로 그리고 지정학적 실적, 이 세 가지가 합쳐져 가지고 어마무시한 이런 하락을 이끌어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지금 상황이 이전에 2100 선까지 내려갔었던 이 9월 그 정도의 패닉 셀이 떠오를 정도로 투심 자체가 많이 망가지긴 했어요. 그래도 일단 오늘 현대차는 실적이 잘 나왔었죠. 그래서 얘네들 같은 이렇게 실적이 괜찮은 종목들의 경우에는 복원력, 그러니까 회복세가 힘이 붙어주면서 좀 차별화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나, 코스피, PBR이 지금 장중 가격 기준으로 거의 0.8배 정도까지 하락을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저평가가 됐다라, 저평가 구간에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특히 지금같이 이 하방 압력의 대부분의 요인들이 이렇게 대외적에 쏠려 있어가지고 외국인들이 겁나게 팔아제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펀더멘탈 측면에서 여기 저평가가 됐다라고 하면은 외국인 매수 유입이 상당히 나중에 원활화 되거든요. 물론 흐름이 정상화가 됐을 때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보면은 부정적인 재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진짜 영원히 하락만 하는 시장은 절대 없습니다.
일단은 진짜 온갖 부정적인 재료밖에 보이지 않는 환경에서는 진짜 자그마한 재료 하나만 가지고도 이 사태가 정반대로 전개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시장에서 비이상적인, 그냥 오늘과도 같은 흐름 있죠? 이런 비이상적인 흐름이 나왔을 때는 이제 극점에 다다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2300을 뚫었죠? 근데 이제 그만큼 종가에 매수하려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고요. 언제든지 반등의 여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투매에 동참하는 것보다는 진짜 투매는 말 그대로 휩쓸리면 안 되는 파도 같은 거예요. 그 잠깐의 공포 심리를 이겨내면 큰 보상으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기억해 보세요. 오늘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3.5 정도 이렇게 빠졌었는데 코로나 때만 해도 이 마이너스 8%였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 뒤에 결국에는 대상승장이 나왔다는 거. 일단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들이 더 많게 더 상당 부분을 차지하도록 이 많은 종목들이 이러한 요인들 때문에 눌려 있습니다. 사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관망을 하는 게 좋지만 어떻게 해서든 멘징을 하는 것도 중요하죠. 사실 수익을 보려면은 개별 재료가 엄청나게 강력한 종목들, 개별 재료의 강도가 높은 종목, 이거를 추려가지고 보유기간을 조금 느슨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멘징이 좀 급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런 것들 추려서 선물로 종목 드리려고 하거든요. 잠시 집중하셔서 그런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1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해칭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8월 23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50%에서 60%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8월 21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40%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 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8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10번 들어가시면 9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10번 들어가서 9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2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1500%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1000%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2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AI 테마 중 셀바스 AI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600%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IRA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IRA 법안이 초기 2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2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